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고블왕입니다. 드디어 일주일 남았습니다. 던전앤파이터와 SNK 콜라보. 자, 지금 중국에서는 피브이 영상, 트레일러 영상이 지금 만들어졌다고 해요. 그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오, 블랙노아에서 루갈이 먼저 나오겠네요. 오, 야, 캐릭터 작화 괜찮네. 자, 삼신기 쿄 이오리 치즈루. 와, 루갈 씨. <laughs> 자, 자폭 스위치. 이래도 안 죽어요. 아, 진짜 루갈 센세. 이래서 좋아합니다. 진짜 보스다운 보스죠. 야, 아니 이번에 캐릭터 작화들 다 괜찮은데? 영상? 던전앤파이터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. 자, 남기검이랑 이제 하오마루. 자, 각 캐릭터 직업 아바타에 맞게 이제 대결을 하네요. 자, 빌리랑 이제 마창사. 와, 진짜 등장 하나만큼은 멋있네. 자, 여기검사. 자, 그리고 이제 샤르로트겠죠? 와. 그 다음에 갈포드, 총검사, 그리고 베니마루, 남건어. 아니 이거는 <laughs> 승부가 되냐? 자, 여격가랑 마리, 마리, 여건어랑 이제 레오나. 와, 아니 진짜 엄청 잘 만들었다. 자, 아테나와 여법사. <laughs> 지치셨네. 나코루루, 도적이랑 셀미, 나이트. 어, 나코루루 작화 진짜 이쁜데? 그 다음에 크리스. 와, 마이. 지금은 검열 당한 거예요. 중국 버전이라. 자, 루갈이랑 프리스트, 남프리, 아처랑 카스미. 자, 여프리도 있네요. 아, 이번 주인공. <laughs> 와, 이거 마지막 끝나는 것도 <laughs> 킹오파 쿄가 메인으로 잡는 그 모습 오프닝이죠? <laughs> 이번 주인공답게 쿄 아바타에 답게 히든 아바타 이오리 다 모든 거를 다 뺏어간 이번 주인공입니다. <laughs> 남격가. 아, 진짜 기대가 돼요. 자, 이래, 이렇게 해서 공식 던전앤파이터와 SNK 콜라보 피브이 영상을 봤는데, 아, 진짜 너무 기대됩니다. 진짜 미치겠네요. 자, 이렇게 개발진분들이 이번 콜라보레이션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준비했는지에 대해서 다 글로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것도 한번 봐주시면 네, 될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던전앤파이터와 SNK 콜라보 정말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일주일 남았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해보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